들고 있어요. 요거 이렇게만 찍고 있어요.
뭘 눌러? 뭘 눌러?
눌렀어, 눌렀어.
어?
눌렀어요.
눌렀어? 빨리
누르면 안 돼. 동전 넣는 데가 어디야? 동전 넣는 데가 없어. 잠깐만. 아, 여기 있다. 어? 한 번만 더 찍어줘요, 아빠.
어?
다시 한 번만 더 찍어줘. 아빠 한번 쳐봐요.
싫어, 싫어, 싫어. 이씨.
지금 기운 없어? 어? 보너스 한 번인데 아빠 쳐요.
네?
아빠. 기운이 없어? 예? 예, 지금 쳐요. 어, 한 번 더 있어요, 한 번. 한 번 더 있어. <laughs> 폰만 죽인대. 폰은 죽이는데 점수가 안 나온대. 또 한 번 남았네?
600 얼마나?
673. 아, 저희 916 나왔잖아, 아까. 한 번 더. 끝! <laughs> 끝인가 봐.